귀신 들린 차가 들어왔어요. 내가 이런 걸 꺼낸 건 뭐가 차가 이상하다는 거야. RPM이 2000 RPM까지밖에 안 올라가요. 야, 이상해. 야, 이거 파형이 하나씩 빠져. 사장한테 씨발 상태가 안 좋대. 씨발. 아, 저희가 이제 벤츠를 많이 하잖아요. 약간 귀신 들린 차가 들어왔어요. 아, 지금 원인을 찾고 있는데 일단 뭐 크랭크 앵글 센서에 고장 코드가 표출이 되고, 그 다음에 차가 시동이 막 꺼져요. 그 다음에 막 엔진이 부조하고, 그리고 크랭크각 센서를 두 번 교환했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이게 ECU도 교환을 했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ECU. ECU도 교환을 해서 뭐가 막 써 있어. 그죠? 157 OK라고 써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크랭크각 센서가 고장 코드가 뜨는데 센서를 두 번 교환했고 ECU를 교환했단 말이야. 근데 제가 볼 수 있는 거를 좀 하고 있어요. 일단은 스코프로 진짜 이 크랭크각 센서가 나오는지, 그 다음에 고장 코드는 어떨 때 표출이 되는지 지금 그거를 좀 점검하려고 하거든요. 내가 이런 걸 꺼낸 건 뭐가 차가 이상하다는 거야. <laughs> 증상이 이상하거나 안 잡히거나 아니면 희한한 고장으로 입고가 됐거나. 일단 뭐 저희가 작업한 건 없고 작업이 거기까지 돼서 왔어요. 근데도 이제 크랭크 앵글 센서가 뜨면서 가속이 안 되고 시동이 꺼져갖고 이제 원모터스에 입고가 됐어요. 아, 이런 차 좀 안 하고 싶어 이제. 일단은 뭐 입고가 됐으니까 하긴 해야겠죠. 일단 크랭크 앵글 센서가 정상적으로 신호가 나오는지를 먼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스코프를 찍어서 1번이 크랭크 앵글. 희한해. 가속만 하면 그래요. 가속만 하면. 아이들 상태는 괜찮거든요. 가속만 하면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해요. 일단 고장 코드 한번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증상 재현되게 해서 한번 상태 한번 봐볼게요. 자, 크랭크 샤프트 위치 센서 1번에 간헐적인 작동 오류래. 간헐적인 작동 오류. 간헐적이라고? 간헐적이 <laughs> 정비사가 제일 싫어하는 게 간헐적인 오류란 말이야. 자, 일단은 이게 크랭크 앵글 센서 파형이 정상적으로 나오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야, 일단 시동 한번 걸어보자. 일단 파형 나오나 보자. 고장코드 일단 지워볼게. 지워는 지나? 고장코드는 또 지워줘요. 특이해. 지워는 줘. 다시 들어가 볼게요. 아, 이것 때문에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까? 일단 고장 코드가 없거든요. 자, 지워는 졌어요. 시동 한번 걸어보자.
Idle 상태에는 이렇게 엔진이 지금 정상적이에요. 부조도 하나도 없고 떨림도 없이. 야, 풀악셀 밟아봐. RPM이 2000 RPM까지밖에 안 올라가요. 떴어. 떴어. 악셀만 밟으면 떠. 악셀이 풀로 밟은 거지. 끝까지 밟은 거야? 밟아봐. 그래서 드라이브 놔봐. 브레이크 밟고 드라이브 놔봐. 실화 카운터는 안 하네. 벙벙벙벙 되는 거 들리나 이거? 차 찐빠 해가지고 여기 배기 소리 들어보자. 드라이브 놔봐. 일단 크랭크 센서 파형이 나와. 나오는데 왜 위치 센서에 간헐적인 오류라고 뜨지? 풀악셀 밟아봐. 그래서 시동 꺼. 아, 이거 뭐지? 일단 파형이 크랭크 앵글 센서 파형이 나와요. 나오는데 왜 이상 있다고 하는 거지? 지금 내가 봤을 땐 이거 타이밍 동기도 맞는 것 같은데 많이 찍어보니까 우리는 대충 어느 정도 되는지 아는데 타이밍 동기도 맞아. 희한하네. 악셀만 밟으면 크랭크 앵글 센서가 뜬단 말이야. 크랭크 앵글 센서가 잘 안 보이거든요. 한번 봐야겠어. 그 크랭크 앵글 센서 커넥터 쪽에 뭐가 있는지. 야, 일단은 이게 간헐적이다 보니까 이게 우리가 high res로는 이게 정밀하게 안 봐지니까 저걸로 보자. 피코로 보자. 피코로. 차 좀 내려봐. 야, 뭐 이상한 걸 발견했어. 여기 롱 투스고 얘도 롱 투스란 말이야.
저 뭐야?
여기 좀 이상하지 않냐?
롱투스가 왜 하나 더 있지?
그러니까 이거 뭐냐? 오, 여기도 이상해. 야, 이게 어쩌다 한 번씩 뭐가 이상해.
요만큼씩인데 여기가 이상해. 아, 답답해 씨발. 욕 나왔네? 하이데스. 야, 저거 피코 갖고 와봐. 크랑크 센서만 하나만 찍어보자. 뭔가 좀 씨발 보이는 것 같아. 일단 ECU를 갈았고 크랑크 앵글 센서를 갈았단 말이야. 크랑크 앵글 센서를 몇 번 갈았는데 똑같이 그렇게 문제될 수가 없어, 내 생각엔. 야, 시동 걸어봐. 됐어, 시동 꺼. 64개까지 됐어. 이게 뭐야? 여기 하나가 빠졌는데? 뭐가 좀 이상해. 마음에 안 들어. 여기가 롱 투스 상사점인데 이게 뭐가 이상해. 이 롱 투스인데 이거 이상하네. 근데 이게 또 주기적으로 빠지진 않아. 롱 투스 다음에 여기 하나 없어. 왜 없지? 근데 또 주기적으로 빠지진 않아. 여기 나오고 그 다음에 빠져야 되는데 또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여기도 뭐가 이상하다. 여기 뭐야? 이게 뭐지? 뭔가 좀 매끄럽지가 않네. 뭔가 좀 이상해. 여기도 빠졌다. 하나 없어. 야, 이상해. 야, 이거 파형이 하나씩 빠져. 근데 그게 이 빠지는 게 규칙적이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빠졌으면 그 다음에도 이 위치에 빠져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아. 이상해. 자, 일단 크랭크 앵글 센서를 두 번 갈았는데 이게 똑같이 고장 코드가 뜰 수가 없어. 간헐적이라는 고장 코드가 떴단 말이야. 간헐적으로 빠져. 그래서 고장 코드가 간헐적이라는 게 떴었던 것 같아. 그리고 ECU를 갈았는데도 똑같다는 거는 ECU가 아니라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남은 거는 이제 톤 wheel이야, tone wheel. 플라이휠의 tone wheel이라고 해서 요걸 감지하는 철판떼기가 있어. 플라이휠에 장착이 돼 있는데 걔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뭔가 이상해. 내시경 올려볼까? 미션을 내려볼까? 어떡하지? 일단 내시경부터 넣어보자. 뭔가 그래도 갈피를 잡았는데 전혀 뭔지 모르겠었는데 뭔가 갈피를 잡았어. 희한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왜 나왔다 안 나왔다 하지? 막 이 위치 저 위치에 나오면 센서 불량인데 이건 나오다 안 나오다 하지만 위치는 비슷해. 위치는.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 크랭크 앵글 센서하고 플라이휠의 타켓하고 그 간격 차이가 나올랑 말랑 하는 그런 간격이 벌어진 것 같아. 그러니까 찌그러진 것 같아. 왠지 플라이휠이 찌그러진 것 같아. 이거 머플러 내리자. 산소세척을 어떻게 빼냐 이거 뜨거운데. 아, 보고 싶은데 어떻게 빼지? 구로에만 오면 맨날 이렇게 미션 내리는 일만 생기는 거야. 이거 뭐 미션 내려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내리기 전에 여기 그 스타트 모터 쪽 카바가 있거든요. 그 카바를 열어서 세르모다 카바를 빼보자. 빼서 내시경 넣어보자. 내시경 넣고 미션을 내려서 상황을 한번 지켜보자. 오늘 집에 가긴 틀렸다. 오랜만에 신난다. <laughs>
와, 사장님 상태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이 새끼들 사장한테 몹쓸 말을 하고 있어. 사장한테 할 소리야 그게? 사장한테 씨발 상태가 안 좋대. 씨발. 말이야 이 씨발 방구야. 가 족같네 진짜. 야, 이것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어? ECU까지 갔다는 건 갈 때까지 간 거야. 정비의 종착역이 ECU거든. 아무런 원인이 나오지 않을 때 정비사들은 보통 ECU를 갈지. 고로 이 차는 끝까지 갔다는 거야. 어려워 정비가. 우리도 하다 하다 안 되면 종착역이 ECU 아니냐. 이건 ECU까지 갔다 온 놈이야. 야, 우리 혜성이가 좀 힘들지 않겠냐? 우리가 다들 키가 커가지고.
아, 너무.
<laughs> 우리 가게는 이렇게 참 특이한 차들만 들어와. 근데 앞으로도 그 인천 원모터스에 한 6대 있어. 뒤질 것 같아. 남들 잘 안 잡히는 거 한두 대 있을 때 나는 6대 7대씩 있어. 하나만 제대로 걸려도 씨발 진짜 정비 때려치고 싶은데 6대씩 있어봐. 얼마나 짜증나나. 550D 터보 4번 뜯은 거 봤지? 야, 그런 것도 영상 찍으면 대박인데 내가 어떻게 테스트하는지 참 그런 걸 다 못 담는 게 아쉽다. 정말 스펙타클한데. 죽지 않았어. 세르모다 쪼카바부터 빨리 까보자.
자, 이 고정 브라켓 하나도 부러뜨리지 않겠다는 이 신념으로. 그러면은 플라이휠 돌릴 준비를 해서 플라이휠을 돌려보자. 야, 뭔가 갈피 잡히니까 신나지 않니? 근데 거기서 원인이 안 나오면 이제 또 시무룩하지. 오호, 너만 믿는다.
머리.
Long tooth 찾아서 12칸. 어, long tooth다. 오케이, long tooth.
조금까지 하나,
돌려, 돌려. 자, 하나, 둘, 셋, 넷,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여덟, 열,
여기서 끊어! 다음 시간에. <laughs> 11.
둘.
어, 스톱, 스톱. 야, 이거 왜 말짱해 보이냐? 아, 씨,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이게 알 수가 없어. 우리가 이게 살짝 찌그러졌는지. 야, 이거 찌그러진 거 아니야, 여기? 야, 찌그러진 거 같잖아.
좀 이상한데.
여기, 잠깐만. 야, 잡고 있어봐. 여기 찌그러진 거 아니야? 너무 내 합리화하나? 근데 지금 이거밖에 없어. 찌그러진 거 같지 않냐? 아, 씨, 내시경으로 봐서는 모르겠네. 아, 돌려봐. 좀 돌려봐. 요거란 말이야? 그치. 됐어. 스톱. 아, 이렇게 봐서 모르겠다. 분명 12번째인데. 그냥 미션 내릴까? 짱나는데? 아, 씨, 이렇게 봐서 모르겠는데. 일단 돌려봐. 한 바퀴 돌려보자. 그냥 봐보자. 이거 원인 안 나오면 미션 고객님 어디서 달라 그래?
ONE MOTORS.
내렸는데 <laughs> 원인 안 나오면 씨발 이거밖에 없는데? 반대로 12번째일 수도 있어. 나 헷갈리거든.
롱투스 같은데? 아니야?
아, 이거 아니면 안 되는데.
롱투스.
어? 아, 씨발. 그냥 내릴까? 내려볼까?
Nope.
족같네. 이렇게 자꾸 개고생하는 콘텐츠로 가면 안 되는데. 좀 말끔하게 한 번에 딱 찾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야, 이걸로 봐서 잘 모르겠다. 혹시 녹라서? 어? 저거 뭐야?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왜 동그라냐 이거? 어? 이거 뭐야? 야, 내려보자. 이렇게는 모르겠다. 뭐가 이렇게, 왜냐면 이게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 거라 이게 확연하게 안 나오네. 약간 어정쩡하게. 왜냐면 계속 안 나오면 이게 확실한데.
아, 얘 또 이 방식이구나.
아, 씨. 저 동그라미 뭐지? 아, 내려, 씨발. 아, 씨발 내려. 아, 씨발 내려. <laughs> 우리 미션 잘 내리잖아. 내려. 야, 그거 왜, 아니야. 네가 그걸 만질 게 아니야. 새끼야.
와, 씨, 졸라 무거워. 졸라 무거워.
아,
졸라 무거워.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그 12V의 전원으로 크랭크 앵글 센서 5V로 작동하는 크랭크 앵글 센서를 구동을 했더니